천마산 갈라다가 설 연휴 코로나 때문에 폐쇄라서 다시 집에 와서 승학산. 아, 승학산이 최고지 마시. 고프로 히어로 나인 첫 테스트 달경. 와, 역시 하이퍼 스무스 삼 점 영 직이네. 배낭 어깨끈에 꽂고 찍는 건데 화각이 어떨란가 모르겠네. 오늘은 일단 테스트니까 편안한 승학산에서. 아, 이 조명 꺼져 있어도 촬영 버튼만 눌리면 켜지고 촬영 시작되고, 또 다시 종료 눌리면 종료되고 알아서 또 꺼지네. 직이네 이거. 괜히 고프로가 아니야. 더구나 히어로 나인 전자제품은 무조건 최신상이 진리. 어, 이제 날씨가 따뜻하게 덮어가면 덥네. 덥네, 더워. 아, 아휴, 씨. 확실히 일교차가 심해. 아침에 춥더만. 반팔 입어야 될 정도네 지금은. 옷 벗기 귀찮아서 빨리 올라가지 못하겠네. 아이고, 진작에 승학산 올걸. 아침 시원할 때 올라갔을 건데 그러면. 아휴, 잠시 뻥 뚫린데 여도 막 풀나무 여름 되면 온데 풀나가 다리 실키고 난린데 겨울에 다 이렇게 풀치기 해놓으면 널찍하게 헌하이 요래 헌하이 좋은데. 아따, 열두 시 다 돼가니까 아, 땀 줄줄 흐르네. 반팔 입어도 될 판인데 옷 벗기가 귀찮아서. 아, 연휴 첫날이라고 사람들이 꽤 있구만. 이 시기에 그래 어디 뭐 있겠노. 한둘이서 등산이나 가지. 아, 아, 계단만 남았다. 아, 시점은 별로네. 그래도 마 좋네 승학산이. 아우, 뜨거운 거 빼고는. 데크는 어디 편하다 하니까 별도 아니지. 아휴, 나 아니야 전망대에 안 오는데. 오늘 고프로 촬영, 첫 촬영 기념으로 잠깐 바람 좀 쐬다가 가보려고. 아, 어차피 정상에서 보는 게 더 까리하니까 다시 뭐 거의 다 온 거라서 특별히 여기서 조망 볼 이유가 없는기라. 여기서 뛰다시피 올라가는데 막판에 스퍼트 친다고. 아, 카메라가 손에서 해방되니까 너무 편하네. 역시 액션캠인기라. 아, 정상석에 사람 없네. 담배를 또 피고. 아, 어제까지 날씨 좋더만. 내가 오니까 부부졌네. 무학도 사장님 이름은 지금 승학산. 아, 기운이 정상석이 하나 더 있지. 여기서 앉아가 많이 찍는데 <laughs> 흔들흔들 거리는데. 여기가 촬영 포인트. 또 많이 찍은 데가 저기. 아까 사람들이 더 많았는데 완전 정상보다 더 잘 보이는 데라서. 아하, 카메라 믿고 뛰어도 되겠지. 하이퍼스무스 삼 점 영 있으니까. 하, 하, 엉궁 북구 쪽 낙동강 하단. 아, 저쪽 사하구에서 감천까지. 아, 저 밑에 정각사 저쪽에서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는 저로 해가지고 동화대 쪽으로 올라온 건 저 왼쪽에서 저래고 내려가는 건 직진으로 동화대. 아, 덥다. 물 한잔 먹고 빨리 내려가야 되겠다. 집에도 가야 되고. 빨리 영상이나 한번 보고 싶네. 아, 어떨지. 하이퍼스무스 삼 점 영. 아, 귀찮아서 하산.
스틱까지 찍을 상황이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아, 배도 고프고 할 일도 많고. 동아대로에서 내려가서 바지에랑 신발 에어 털고 가야지. 스틱 집어도 되긴 되는데 손이 자유로워서. 아, 좋네. 역시 액션캠. 하산에도 촬영할 수 있고 혼자 시불랑 시불랑 또라이겠지만 그래서 재미가 없네. 올라온 건 여기서 올라왔는데 내려가는 건 동아대 방면으로. 하, 직진. 어차피 중간이 우리 집인데 동아대 낙동주차장으로 내려가야 에어건이 있기 때문에 동아대로 내려가는 이게 원시 그무놈인데 완전히 뻘이네 뻘. 땅이 녹아가지고. 와, 이렇게 괜히 하다 신발 다 베리네. 제일 싫어하네. 안개도 있죠. 검은 먼지 싫어해가지고 일로 잘 안 오는데 급하게 내려올 때 아니면 어, 뻘 뻘. 봄에는 진짜 조심해야 돼. 봄에 저 동아대 코스 올 사람들 참고하시소. 진짜 아, 여기 말고도 올라올 코스가 셌으니까 진짜 여기를 제일 많이 오는데 신발 다 베리고 야, 한 바람 미끌리다 하면 그냥 막 작살 나는 기라. 옷도 베리고 어디 하나 삐끗하는 기고. 아휴, 빨리 내려가야 되겠어. 조심히 뻘 안 밟으면서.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건국중학교 쪽이라서 바로 집 쪽이지만 별로 학군단 쪽으로 해서 낙동주차장으로. 절로 가도 낙동주차장 나오는데 먼지도 많고 흙 묻히기도 싫고 절로 가면 좀 길기도 하고 젊은 대학생들의 정기도 조금 느껴보고 싶어서. 나도 대학생일 때가 있었는데 일단 여기로 내려가면 학교 캠퍼스 아니라서 아스팔트 도로라서 먼지도 없고 괜찮으니까 그래 하시면 됩니다. 동아대학교 방면 저쪽 캠퍼스. 아, 이제 좀 시원하네. 한 시간 삼십칠 분이나 다 내려가도 두 시간이 안 걸리네. 확실히 내려올 땐 좀 빠르네. 아, 바람이 좀 불어와. 안 되겠네. 모자 좀 쓰고 한번 올려야 되겠어. 아, 좋아. 에어컨이 있는 곳으로 왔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아, 너무 더러워가지고.
사용 후 제자리에. 하... 작동 지점까지 한 시간 오십삼 분. 집에 가면 딱 두 시간이네. 연휴라서 학생들 아무도 없고 조용하게 지기네. 갖고 씻고 영상 잘 찍히는 거 확인이나 해봐야 되겠네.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